요렇게 서머 세트라고 이렇게 또 무신사에서 요렇게 가성비 좋은 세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색상은 아, 감사합니다. 아기당근님. 무슨 또 그런 칭찬을, 아, 뭐 그런 칭찬을 해주십니까? 언니들 나보고 한지민인 줄 알았대. 한지민. 유튜, 유튜브 언니가. 어, 너무 웃지는 말고, 너무 웃지 말고. 감사합니다, 당근님. 어. <laughs> 이렇게 두 가지, 두 가지 색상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오오육육 있는데, 오오는 육십육 언니들까지 입으실 수 있고요. 육십육은 칠십칠 언니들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오오는 가단 오십에 총장 칠십, 육십육은, 아, 감사드립니다. 갱임다님. 어, 갱임다님 감사드려요. 육십육은 가단 오십이에, 아, 진짜 복태야 베네타님 왜 그래 또. 어, 왜 그래요. 감사드려요. <laughs> 육십육은 가단 오십이에 총장 칠십사 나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색상 나오는데, 복태야 베네타님 내가 뭐라도 더 싸서 넣었어야 됐는데 다음번에 뭐라도 하나 싸, 더 싸서 넣어 드릴게요. 음. <laughs> 이렇게 스튜디오 럭스, 어, 스튜디오 럭스라는 <laughs> 스튜디오 럭스라는 너무 오버네. 무슨 한지민이. 알았어 까꿍님, 그냥 한 소리잖아. 어, 알았어. 어, 스튜디오 럭스라는 브랜드예요. 어, 무신사 브랜드, 무신사 브랜드고 스튜디오 럭스라는 브랜드고, 이렇게 이종 세트 나시하고, 이렇게 나시하고 여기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뭐라 그래? 또 생각 안 나. 나 가끔씩 이렇게 생각 안 나잖아. 이거 뭐라 그래요? 시, 어, 시스루. 시스루. 나 어떻게 이렇게 크, 큰일 났어. 생각이 잘 안 나서. 시스루로 되어 있고 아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디건까지 세트로. 언니 이뻐요. 갱인다님 감사드려요. 언니들의 사랑을 먹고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이뻐지고 있어. 언니들이 자꾸 이쁘다 이쁘다 해주니까 이뻐지고 있는 것 같아요. 감사드려요. 어, 이렇게 두 가지 색깔로 이렇게 두 가지 색깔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지금 이 점 사에 드리고 있어요. 이 점 사. 이 점 사에 드리고 육십육은 칠십칠까지 가능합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지금 시원한 소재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언니들 우리 지금 피서 많이 가잖아요. 응, 피서 많이 가니까 이렇게 굉장히 필요한 세트예요. 그리고 초가을, 초가을, 뭐 초봄 이렇게 하나 놔두시면 굉장히 적절하게 잘 입으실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안에 검은색 나시를 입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생겼는데 적절히 비침도 있고 적절히 시원하면서 굉장히 이 예쁩니다. 이쁘지 않아요, 언니들? 사이즈도 굉장히 넉넉하게 나와가지고 길이감도 굉장히 좋아요. 제가 안에 살짝 넣었는데 길이감도 굉장히 좋고 굉장히 시원하고 좋습니다. 네이비 컬러도 언니들 한번 입어볼게요. 제가 좀 이렇게 얼굴 좀 싹 살아 보이라고 이런 색깔 옷을 입었는데 어, 유언니들도 보고 계시죠? 이렇게 두 가지 색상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이비도 한번 입어볼게요. 하나인 언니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어, 유언니들도 오시면 인사 한 번씩 부탁드려요. 어, 언니 오시자마자 감사드립니다. 음, 감사드리고요. 어, 이렇게 두 가지 오육육 사이즈인데 오는 육십육 언니들까지 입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나시 한, 나시 하나 가고요. 따즈마 언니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 언니 가을까지 가을까지 충분히 언니 입죠. 초봄, 가을. 여기는 이렇게 요렇게 어. 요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름부터 가을까지 시원하, 뭐 시원하게 여름엔 시, 이렇게 밤에도 쌀쌀할 때 시원하게 입고 언니 어, 가을에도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거 이 점 사에 드리고 있어요. 무신사, 무신사 스튜디오 럭스라는 무신사 입점 브랜드예요. 이 점 사에 드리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색깔은 두 가지, 어, 색깔은 두 가지. 제가 다른 색상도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언니 이 점 사예요. 나시도 드리고 가디건도 드립니다. 지금 여기 어 감사드립니다. <laughs>